Dear conference hosts.
먼저 주최 측에 감사 말씀드립니다. 글로벌 해양 여성 컨퍼런스 조직위원회 그리고 리 컨벤션 관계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후원기관이죠. 한국해양산업협회, 한국항만협회, 한국해양레저 네트워크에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또 우리 컨퍼런스 협력기관 위스타 아시아 지부 그리고 세계 여성 상공인 연합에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참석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조 세션에서 기조 연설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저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2021 Global Conference
2021 글로벌 해양 여성 컨퍼런스의 개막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컨퍼런스에서 아주 중요한 논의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여성의 리더십, 해양 안전, 일과 삶의 균형, 그리고 무역산업과 여성에 대한 논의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여성의 리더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많은 여성들이 국가의 수장이나 장관, 국제기관의 대표 또는 민간 기업의 대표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과학자, 엔지니어, 파일럿, 선원, 의사, 판사와 같은 주요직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요. 또 더 중요한 사실은 양성평등에 대한 대중의 인식 역시 크게 제고되고 있습니다. 양성평등은 유럽연합의 지속가능 목표 SDG의 5번째 목표입니다. 양성평등과 평등을 달성하고 모든 여성과 여아의 역량을 강화하고자 하는 목표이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그리고 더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자는 청사진을 저희는 가지고 있습니다. 2019년
In the maritime
해양 부문의 여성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IMO가 세계 해사의 날을 맞아 선정한 주요 테마였습니다.
And the United Nations
그리고 유엔은 올해 세계 바다의 날을 맞아
8 June 2021
2021년 6월 8일 젠더와 바다라는 테마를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인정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완전한 기회와 권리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성 간의 모든 것이 평등하지 않고 특히 리더의 지위에 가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여성의 참여도나 대표성이 특히 해양 부문에서 떨어집니다. 남성 위주의 산업인 것이 분명합니다. 여성은 아직도 선원 전체 인구의 1.28%밖에 차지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최근 2020년 세계해양과학 보고서에 따르면 여성은 계속해서 대표성이 부족하고 특히 해양과학 분야에서 대표성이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여성의 대표성의 수준은
From country
각 국가별로 차이가 매우 큰 상황입니다. 해양과학 분야의 여성인이
7% in the Democratic Republic
콩고 공화국에서는 7%밖에 되지 않지만 아일랜드에서는 72%에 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Let's also talk about
그럼 이제 디지털 시대의 여성 리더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전환이라는 것은
of a very complex and structure of organization.
조직의 구조와 맥락이 완전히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리더십, 그리고 각종 실행과 리더의 역량이나 실행력과 관련한 모든 이론이 바뀐다는 것을 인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And its practices,
디지털 전환과 관련해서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것이 크게 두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리더십 역량, 두 번째는
And the second, operationalizing and
디지털 전환의 운용력과 실행 능력입니다.
leadership capability
리더십 역량은 성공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for success as the ability and I
여러 가지 요소들을 먼저 파악을 하고 디지털 비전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the ability to to energize
뿐만 아니라 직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하는 능력도 필요할 것이고 디지털 거버넌스에 집중하고 기술적인 리더십을 만들어가는 역량이 바로 디지털 시대의 리더십 역량입니다.
technological leadership.
디지털 거버넌스라는 것은 한 기업이 전략적인 비전을 위해서 각종 디지털 활동을 조율해 나가는 과정으로 동시에 기술적 리더십을 구현하고
Towards of IT leaders.
IT 리더가 기업의 현재 비즈니스 모델에 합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Are these leadership
그렇다면 이러한 리더십 역량이 회사 분야에도 필요할까요?
I would say a definite
분명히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In fact, digital
사실 디지털 전환과 여성의 리더십은 오늘 컨퍼런스의 주요한 논의 주제입니다.
very
그리고 이것은 또 다른 이야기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해사 안전 강화를 위해서 기술 리더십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또 기술이 일과 삶의 균형을 찾는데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또 여성이 어떻게 디지털 전환을 이끌 것인지 등의 논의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의 두 번째 주제는 해사 안전인데요. 해사 분야의 여성 리더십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해사 분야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도 중요한 토픽인데요. 유엔 안보리는 뉴욕 본부에서 2021년 10월 열린 회의에서 여성, 평화 그리고 안보를 주요 의제로 다뤘습니다. 현재 전 세계가 팬데믹으로 인해서 거의 2년 동안 위기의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주요 의제로 다루어진 것입니다. 폭력, 대립, 정치, 인도적인 위기 등으로 인해서 8,240만 명의 사람들이 집을 잃고 난민이 되었습니다. 1억 5천만 명이 아직 극빈층에 머무르고 있고 1억 명이 당장 먹을 것이 부족합니다. 지난해 7,700명에서 크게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여성들은 여전히 코로나 대응 그리고 기타 의사결정기구에서 대표성을 띠지 못하고 있습니다. 재정적인 대가가 주어지든 그렇지 않든 여성들은 계속해서 리더십 포지션에서 노동을 하고 있지만은요. 2021년 유엔 안보리의 여성평화 안보에 관한 보고서에 따르면 긴급한 행동의 변화를 촉구했습니다. 군비를 축소하고 평화 구축, 교육, 보건, 그리고 기타 공공 프로그램의 투자를 늘리라는 내용입니다. 계속 늘어나고 있는 군비를 줄이는 것은 평화를 위한 여성의 움직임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는 유엔의 핵심적인 노력을 강화할 수 있는 길입니다. 유엔이 평화 구축 활동에 사용하는 비용은 전 세계 군비 예산의 0.3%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런 유엔의 평화 구축 활동은 여성 평화 안보를 위한 유엔의 약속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이렇게 여성 평화 안보라는 거시적이고 국제적인 담론 속에서 해양산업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안보를 이야기할 때 이것이 해양산업의 연장선이고 또는 위기관리의 맥락이라고 인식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실 해양산업은 그보다 훨씬 더 큰 잠재력이 있습니다. 여성과 함께 복잡한 해양 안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디지털 전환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의 참여를 필요로 하는데요. 따라서 여성이 논의에 참여하고 각종 아젠다를 리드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오늘 컨퍼런스의 또 다른 주제는 일과 삶의 균형입니다. 민간 부문의 양성평등 상황은 국가, 산업 부문, 기업 규모, 그리고 기업의 문화에 따라서 차이가 큽니다. 중소기업의 경우 가장 양성평등 문제가 심각합니다. 민간 부문, 즉 고용주와 기업들은 여성이 의미 있는 참여를 할 수 있고 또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진보적이고 변혁적이고 측정 가능한 기업 정책을 통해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 정책은 국가 차원의 법과 정책을 보완하고 개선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고 또 전환적인 변화를 가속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통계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젠더 다양성은 생산성과 이익 증대의 예측 변수입니다. 고용 증대에는 62.6%, 고용 유지에는 59.7%, 생산성, 개방성, 혁신 측면에는 59.1%, 기업 평판 개선에는 57.8%, 그리고 고객의 니즈와 관심을 잘 파악하는 능력에는 37.9%의 개선점을 보였다고 합니다. 직원들이 자신의 가치를 동등하게 평가받는다고 생각하면 좀 더 안정감을 느끼고 자신의 색을 반영해서 기업에 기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을 떠나지 않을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동등한 가치를 가진 업무에 대해서 동등한 대가를 지급한다는 기업의 약속은 기업에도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뛰어난 인재를 유치할 수 있고 특히 여성 인재들의 고용 유지율이 크게 개선됐기 때문입니다. 젠더 갭을 줄이면 직원들의 성과나 생산성이 개선될 수 있고 기업 차원에서도 성장, 지속 가능성, 경제성의 개선점을 보일 것입니다. 삶과 일의 균형을 위한 진보적인 정책을 도입하는 것이 특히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기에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직원들의 웰빙을 개선하는 정책은 기업의 이익 증대에도 분명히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의 연구에 따르면 기업들이 유급 출산휴가나 양육휴가를 주는 경우에 대부분 해당 정책을 위해서 투자한 비용 대비 수익이 더 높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직원의 유지율이 높아지고 인재 유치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이며 기업의 가치가 높아지고 직원의 참여도가 강화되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직원의 사기가 진작되고 생산성이나 브랜드 자산의 value가 높아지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하게 이런 해당 유급 휴가를 제공한 고용주의 90%가 긍정적인 효과를 체감한다고 했습니다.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중립적이라고 응답을 했는데 이것은 직원의 만족도를 높여서 결국에 인재 유치나 고용 보유에 긍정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또 이 해당 조사에 따르면 직원의 77%가 유급 가족 휴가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어떤 회사에 취업을 할지 결정을 하는 데 영향을 받는다고 응답했습니다. 또 국제금융공사 연구에 따르면 아동 복지를 제공하면 직원 유지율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인재 유치나 생산성 제고, 기업 명성 제고에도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있는데요. 더불어서 ILO 연구에서도
By small and medium-sized
중소기업이 어느 정도 작은 투자를 해서 모유 수유를 지원하면 역시
and supporting maintaining
인재 유치, 직원 유지, 직원 만족도 증대 등의 효과로 투자 대비 수익이 높다고 합니다. 다음은 교역입니다. 국제무역은 우리 삶을 크게 개선시킵니다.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고 소비자의 선택권을 확장하고 여성의 사회적 협상력을 강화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교역과 여성의 관계는 결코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여성이 일자리를 상실하거나 저숙련 일자리로 내몰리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In order to enhance
글로벌 교역이
trade,
새로운 기회가 되게 하려면, 성별에 관계없이 모두에게 새로운 기회가 되게 하려면 정책 입안자들은 교역 관련 규칙과 법이 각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철저히 평가를 하고 대응 정책을 설계할 때 각종 증거와 데이터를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세계은행에 따르면, 여성과 교역 보고서에 따르면 교역은 경제 내에서 여성의 역량을 강화하고 불평등을 완화하고 기술과 교육에 대한 여성의 접근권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또 주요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제가 그대로 인용을 해보자면 수출 기업은 여성 고용을 더 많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개도국 같은 경우 수출을 하는 기업의 여성 직원의 비율은 33%였습니다. 비수출 기업의 24%보다 높은 수치였습니다. 또 교역은 여성에게 더 나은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수출이 많은 산업에 종사하는 여성들은 정식으로 고용된 경우가 많고 복지, 교육 혜택, 직업 안정성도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또 교역은 여성의 임금을 높이고 경제적인 성과도 높이는 결과를 낳습니다. 제조 분야의 수출을 2배 늘린 개도국들이 많이 있는데요. 개도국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이죠. 이런 국가들에서는 여성들이 제조 분야의 전체 임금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4%에서 30%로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더불어서 고용 증가율과 임금 상승률도 함께 보였는데요. 이런 여러 증거를 바탕으로 그럼 저희는 어떤 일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저희 세계 해사대학의 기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역량 강화를 위해서 모든 분야, 모든 자리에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모든 경제 부문의 여성 역량 강화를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도구가 바로 교육입니다. 저희 세계 해사대학은 지난 37년 동안 교육을 제공했습니다. 특히 여학생 졸업생이 1,100명이 넘습니다. 저희 대학 졸업생들은 다양한 정부기관과 국가연구기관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특히 주요 시니어 포지션에 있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현재 석사 학생 중에 여학생들 비중이 35%입니다. 저희 스위스 말모 캠퍼스에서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많은 후원자들 덕분에 여학생들을 위해서 더 많은 학업 지원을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컨퍼런스 주최자, 후원자, 그리고 산업 부문의 이해관계자와 파트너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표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저희 세계해사대학의 주요 파트너이자 지원자입니다. 2021년은 저희에게 굉장히 중요한 한 해입니다. 특히 저희 세계해사대학에게 더더욱 그런데요. 유엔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해양과학 10년을 올해 선포했습니다. 과학기술을 집약하고 인프라를 개발해서 보다 지속 가능하고 건강한 해양을 만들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입니다. 저희 세계해사대학은 향후 10년간 해양과학에 기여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교육, 연구 역량을 강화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 세계해사대학에서는 계속해서 해양과학 분야의 여성 역량 강화에도 힘쓰겠습니다. 저희의 연구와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유엔의 해양과학 10년과 관련해서 계속해서 이를 통해서 여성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저희 이 프로그램은 유네스코의 공식적인 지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양과학 분야의 여성 역량을 강화하고 해양 거버넌스 체계의 의사 결정에 기여하고 도움을 주겠습니다.
We will
저희 대학은
with the maritime and ocean
해사 해양산업의 파트너와 긴밀하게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산업 부문이 없다면 일자리도 없을 것입니다. 일자리가 있고 또 산업 부문에서 인재를 원하기 때문에 저희 교육자들도
to resource the best talent
미래에 해양 해사 부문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교육과 연구를 계속해 나가는 것입니다.
and research. Investing in young leaders,
젊은 리더들, 특히 여성에 투자를 하면
sustainable future for maritime
해양과 해사 부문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to our industry partners
또 산업 파트너들 분들 중에 우리 젊은 인재를 지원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WMU에서 공부할 기회를 마련해 줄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그럼 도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됐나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롤 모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WMU와 함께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함께 도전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